이제 이쯤 되면 진짜 막 나가자는 거죠.
80년 광주와 도대체 뭐가 다르죠? 지금 신동욱 의원이 발끈하는 이유가 뭐죠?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그렇죠. 사실관계가 아니니까 발끈하는 거죠. 어디서 못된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여기서 함부로 펼칩니까?
네, 오늘 문화체육관광위원회 전체 회의가 왜 열렸냐? 윤석열의 반헌법적이고 불법적인 계엄으로 인한 문화체육관광업계 피해, 그리고 문체부 혹시 내란 동조 실태가 있는가를 밝히기 위해서입니다. 이건 동의하실 거라고 보고요. 자, 그렇게 보자면 국민의힘 문체위 소속 의원들 중에서 정말 이 자리에 참석할 자격이 있는지 묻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양심의 십자가란 말을 마침 해주셨네요. 신동욱 의원 얘기인데요. 한 보도에 따르면 12월 4일 0시 45분경 계엄 해제 표결을 앞둔 본회의장에 있었음이 사진으로 증명됐습니다. 하지만 투표에 참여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후속 보도에 따르자면 본회의장에서 누군가 통화를 나눴다는 점도 있습니다. 추정되는 시간은 곽종근 전 특정사령관이 국방위원회에서 4일 0시 30분에서 40분 사이 의결 정족수가 안 채워졌다고 의원들을 끄집어내라 라는 윤석열의 지시가 있었다고 증언한 시간과 비슷합니다. 추경호 원내대표도 전 원내대표도 우원식 국회의장과 두 차례 통화하며 시간을 더 달라라고 지연을 요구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언론이 인터뷰를 요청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 신동욱 의원은 헌정을 위협하는 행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시 행적에 대해 사실 확인도 없고 입장을 요구하는 언론사 취재에도 불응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양심의 십자가라는 표현처럼 계엄 해제를 위해서 국회 담벽을 넘었던 수많은 동료 의원들이 있습니다. 최형두 의원께서는 마산에서 올라와서 표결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담을 넘은 걸로 저는 확인했습니다. 자, 계엄 때문에 일상을 위협받고 있는 이 국민들 앞에서 지금 이 진상조사를 위한 이 자리에 양심의 십자가를 걸고 신동욱 의원께서 언론에도 취재에 응하지 않았던 그날의 행적 그리고 사실 확인, 입장 표명을 먼저 해 주셔야 이 자리에 있을 자격이 있다라고 저는 보고요. 전재수 위원장께도 이 부분에 대한 명확한 해명 그리고 사유를 혹은 사죄를 표명하는 신상 발언을 요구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이제 이쯤 되면 진짜 막 나가자는 거죠. 첫 번째, 언론의 취재에 응하지 않은 적 없습니다. 무슨 근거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제가 질문하는 거 아닙니다. 제 눈 한번 보세요. 제가 언론의 취재에 응하지 않은 적 없습니다. 요청 오는 언론마다 제가 소상하고 상세하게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무슨 얘기인지를 잘 모르겠는데 무슨 특전사령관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그 얘기가 왜 이 상황에서 나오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일단 사실관계부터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일 밤에 저도 국회 본회의장으로 들어갔습니다. 이 계엄은 막아야 하는 계엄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국회 본회의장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저희 당 상황이 수많은 의원들이 12시를 전후해서 국회가 막혀 있었기 때문에 못 들어오는 상황이었습니다. 물론 담을 넘어와야 되냐 하는 문제는 그거는 담을 넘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분도 있고 지금 담을 넘어야 되는 상황인지가 불명확했던 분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강요할 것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것은 역사와의 정치인으로서 역사와의 대화를 통해서 본인이 정리할 문제입니다. 다른 국회의원이 왜 너는 담을 넘지 않았냐고 따질 문제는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는 들어갔습니다. 어쨌든. 그런데 굉장히 많은 우리 의원들이 국회에 들어오지 못하고 바깥에 있었습니다. 저는 오히려 정말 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그 시간에 그 자리에 들어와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아니, 우리 의원들은 지금 집에서 뭐 늦게 출발, 되게 비슷하게 저는 출발을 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굉장히 많은 민주당 의원들이 들어와 있어서 아, 곧 계엄이 해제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미 의결 정족수가 거의 채워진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자리에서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일부 저희 당 의원들과도 통화를 했고 추경호 원내대표와도 통화를 해서 지금 이런 상황이니 본회의장으로 오시는 것이 좋겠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그 얘기를 저희 당 의원들도 다 들었습니다. 스피커폰을 두고 얘기했습니다. 그런데 도대체 강유정 의원님은 무슨 근거로 저런 말씀을 하시는 건지 제가 도대체 알 수가 없고요. 보도에 전화를 제가 다 받지 않습니다. 어떻게 기자 전화를 다 받습니까? 조계원 의원님은 기자 전화 다 받으세요? 그만하세요. 그리고요, 제가 정확한 시간은 모릅니다만 계엄군이 들어온다라고 해서 바깥에 대단한 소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안에서는 이미 제가 보건대 상당수의 민주당 의원들이 다 들어와 있었기 때문에 곧 계엄이 해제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잘 아시잖아요. 그쪽 앞에 있는 소파하고 의자를 두고 바리케이드를 쳤습니다. 그 당시 상황에서. 그래서 저는 매우 다급한 마음에서 우리 의원들이 적어도 이 정도보다는 더 들어오지 않으면 나중에 이게 우리 당의 문제가 되겠다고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바깥 상황을 제가 살피면서 저희 당 의원에게 전화, 웃지 마십시오, 김도우 의원님. 전화를 해서 들어오십시오라고, 들어오시는 게 좋겠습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상황에서 국회의장님이 땅땅땅 두드리신 거예요.
만약에 쿠데타가 성공을 했었으면 어땠을까요? 그들은 국회의원들을 어디에 감금할 것인지 계획까지 다 잡아놨습니다. 그게 실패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이 논의를 하는 거거든요. 옛날 이야기 아닙니다. 오늘 일어났던 사건에 대해서 우리가 평가하는 부분이고요. 신동욱 의원님 이야기하셨던 80년대 언론 지형과 다르다. 도대체 뭐가 다르죠? 계엄군이 총칼을 들고 국회에 난입해서 국회의원들을 끌어내라라고 대통령이 명령하는 이 과정에 있어서 80년 광주와 도대체 뭐가 다르죠? 두 번째, 언론 자유를 침해한다고요? 도대체 언론 자유는 가짜뉴스 살포의 자유입니까? 지금 저희들이 문제 제기하는 건 가짜뉴스 살포한 연합뉴스의 보도를 따졌던 것이고, 그리고 곳곳에서 발생했던 거짓 보도를 따졌던 것입니다. 지금 신동욱 의원이 강유정 의원의 이야기에 발끈하는 이유가 뭐죠? 본인 스스로 생각하기에는 그렇죠. 사실관계가 아니니까 발끈하는 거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다른 트랙이지만 사실관계가 아니니까 발끈하는 부분, 이 부분이 언론 자유입니까? 당연한 일이죠. 이게 언론 자유 침해입니까?
네, 자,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신동욱 의원의 이중잣대에 대해서 문제 제기하는 거예요. 잠깐 있어보세요. 언론 자유를 이야기하면서 잘못된 보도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언론 자유를 침해한다고요? 보세요. 자신의 문제에 대해서는 발끈! 자, 그 내용을 강유정 의원한테 따진 일입니까? 그 기사를 쓴 기자 회사에다가 따져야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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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제발요. 이중잣대로 세상 거꾸로 뒤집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어디서 못된 그런 이야기를 갖다가 여기서 함부로 펼칩니까? 본인 문제는 언론 자유가 아니고 남의 문제는 언론 자유 문제입니까?
자, 양문석 의원님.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이런 이슈들을 보게 되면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제가 지난 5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정부가 주목하고 있는 K푸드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끝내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한번 생각해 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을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렇게 정부가 정책으로 밀어주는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정보에 민감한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K푸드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나에게 돈을 벌어다 줄 수 있는지를 생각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이런 이슈들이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들을 관심 있게 챙겨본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실제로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요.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했고 여기 보시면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K푸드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한성기업 딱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하게 얼마에 사야 하는지, 그리고 어느 정도 올랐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자세하게 알려드렸었는데 결과가 어떻게 되었죠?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5월 2일에 문자로 이 한성기업을 소개해드리고 나서 주가가 이렇게 2배 넘게 급등이 나왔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한성기업으로 수익을 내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정부가 집중적으로 밀고 있는 산업이 해외 건설 시장이고 그 중에서도 K신도시에 대한 관심도가 계속해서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관련 종목들이 부각받을 수밖에 없다. 그 중에서도 정부가 가장 핵심적으로 밀어줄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대장주 한 종목에 돈이 몰릴 것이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지난번과 똑같이 저에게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부가 강력하게 추진할 것으로 예상되는 K신도시 정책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저에게 지난번처럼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010-4406-8870번으로 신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